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의 길로 안내해 드리기 위해서 찾아왔고요. 자, 오늘 제 계좌를 조금 살펴보게 되면 조금 정리가 되어 있는 코인도 몇 개 있지만 아직 남아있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자, 아크, 스테이터스 토큰 두 개 다 아직 홀딩 중에 있고요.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이거 홀딩하는 게 맞냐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 있을 텐데, 자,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챙겨보시면은 제가 왜 계속 홀딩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처음으로는 제가 오늘 새벽에 올려드렸던 경주마 코인 엠블 코인이었습니다. 자, 가려놨던 코인이고요. 자, 어제는 5천만원 정도 매수가 되어 있었는데 제가 경주마 시작이 되기 전에 조금 더 매수를 크게 가져가서 지금 1억 5천으로 늘어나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를 드리면서 같이 조금 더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하니까 여러분들 같이 동행매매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 또한 수익을 볼 수 있게 나름대로 분석을 철저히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력이 빠르게 들어올 수 있는 코인 좀 더 빠르게 접근해서 지금 오늘 13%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요. 오늘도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들 이렇게 있었습니다. 다 이렇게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이렇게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질문이 있으시면은 저도 답변을 드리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분을 좀 보여드릴 건데 좀 빠르게 계속 받아가고 싶어가지고 7번을 계속 보내시는 거예요. 제가 먼저 오신 분들 먼저 체크를 하고 나서 답변을 드려야 되니까 조금 늦었는데 계속 보내시길래 그래도 보내드렸어요. 보내드리고 나서 이렇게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답장이 없으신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경주마만 받아가시고 끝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바로 이렇게 다시 먼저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본인 계좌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보시면은 손실만 보다가 이제야 수익으로 처음 보내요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이거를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이분이에요. 이분인데 800만원 들어가 있으신데 지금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스트라티스, 솔라나 이렇게 들어가 있으신데 다 마이너스신 거예요. 자, 이렇게 소액으로 하시긴 하는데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신 것 같아요. 다른 영상들 보면서 뭐 솔라나 좋다, 스트라티스 좋다 이거 다 들어가셨다가 지금 물리셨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는 그냥 제가 들고 있는 거 보고 사셨대요. 근데 고점에서 사셔가지고 그래도 7만원 정도밖에 손해를 안 보고 계신데 오늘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엠블 300만원 매수하셨어요. 그래서 44만원 수익을 가져가시고 평가손익 보시면은 이런 게 기분이 좋은 겁니다. 오늘 수익 본 것만으로 이전에 있었던 손해들 전부 다 메꿨습니다. 0.18%지만 여러분들 마이너스만 찍혀 있다가 플러스를 보게 되면 갑자기 기분이 막 좋아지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이 연락이 오시면은 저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아무 답장도 없이 받아가시길래 조금 기분이 안 좋았었는데 이렇게 먼저 고맙다고 해주시니까 계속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경주마 코인 매번 드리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자, 이분도 보시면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 이렇게 있습니다. 50만원, 60만원 이렇게 들어가신 분들도 있고요. 여기 200만원 들어가신 분들도 있고, 이분도 솔라나는 물려 있으시네요. 그리고 이분은 좀 투자를 좀 오래 하신 분 같아요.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이렇게 사셔가지고 지금 20%, 8% 수익 중인데, 뭐 이렇게 솔라나랑 스트라티스 같은 거 요즘 다른 유튜버들 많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거 보고 이분도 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고점에서 잘못 사셨다가 물려 있는 상태신 것 같고, 오늘 엠블 수익 본 걸로 거의 솔라나 손해는 메꾸셨습니다. 보시면 17%까지 먹었고 80만원 수익, 그리고 여기는 75만원 손해니까 거의 메꿨죠, 솔라나 손해는. 자, 이런 식으로 매일 경주마 코인 자체가 뭐 10%, 20% 이렇게 오르는데 겨우 10%, 20% 먹을 건데 뭐하러 내가 너한테 연락을 주냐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손해만 보고 있다가 매일 10%씩 조금씩 먹어가면은 쉽게 복리가 아니라 단리로 생각을 해도 10일이면은 20%는 100%가 되어 있을 겁니다. 아주 빠른 시간 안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추세매매, 역추세매매, 그리고 돌파매매를 확인해서 들어가는 이런 경주마 코인들, 이런 거 매일 7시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7시에 업로드되는 제 영상 체크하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엠블 차트 설명을 드리고 나서 제가 스테이터스 코인 말씀을 드릴 건데요. 보시면은 엠블 코인 여러분들도 이게 세력 매집 코인이었다는 거 쉽게 파악할 수 있었을 겁니다. 조금만 차트를 보셨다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거래량 자체가 일반적인 거래량보다 크게 올라가 있는 부분이 보이죠? 자, 이 부분에서 거래 매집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길게 꼬리가 달린 부분에서 매집을 들어가는데 좀 많은 수량을 매집하다 보니까 이 지지라인 자체가 조금씩 상향 조정돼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향 조정된 지지라인 자체가 이전에 첫 번째 매집을 가져갔던 구간에 고점을 뚫어줬습니다. 그렇다는 건 곧 있으면은 돌파가 나올 자리라는 건데요. 자, 한 단계 끌어올려주면서 어제 한번 물량이 모이게 만들었습니다. 개미들한테 관심을 가져오기 위해서 한 차례 상승을 나타냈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꼬리를 길게 달면서 이 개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 자체를 전부 다 받아먹기를 시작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을 좀 주면서 여기 꼬리 보이시죠? 이렇게 꼬리까지 달면서 이 코인 끝난 거다, 내려가는 거다라고 이렇게 차트로 엄포를 주면서 전부 다 털어내게 만듭니다. 그럼 개미들이 개미털기를 당하면서 물량이 전부 다 세력으로 넘어가겠죠. 자, 그렇게 세력이 넘어간 코인들, 바로 이 구간 여러분들이 매집할 수 있는, 우리 개미들이 소액으로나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 되는 겁니다. 도지 캔들을 만들면서 출발하려는 분위기를 보이죠. 그렇게 1분봉상으로 보면 오늘 아침 9시가 땡 하자마자 출발을 합니다. 이렇게 출발을 하면서 파동을 그려가면서 단기적인 수익을 계속 가져가는 사람들까지 받아먹으면서 가격을 끌어올립니다. 자, 그렇게 고점에서 전부 다 물량을 한 번에 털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매집 구간에 비해서 이 거래량 자체는 아직 크게 나온 건 아닙니다. 아직 10%밖에 안 끌어올렸고 한 번 더 매집하는 구간으로 가격을 내려줄 수도 있습니다. 엠블코인 자체가 매집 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다른 코인들 보면 막 크게 올라가는 것들 나중에 status 보여줄 텐데 그런 것들은 거의 1년 넘게 매집을 해서 크게 올리는데 엠블 자체는 그렇게 매집 기간이 길지 않아서 한 차례 조금 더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라면 조금 기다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추가적으로 수익이 더 늘어나는지 보고 이 구간을 이탈하면서 더 내려오게 됐을 때 전량을 매도해서 저도 수익을 안정화하고 제 계좌를 늘려나갈 것 같습니다. 자, 엠블코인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경주마로 드렸던 코인이 되겠고요. 자, 경주마 코인 받아가는 방법은 항상 동일합니다. 제가 7시에 이렇게 올려요. 날짜랑 초단타 종목이라고 해서 올려드리는데 아침 7시에 이렇게 업로드가 되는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시면 되는데 연락을 주시는 방법, 자, 여기 댓글에 제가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달아 놓을 겁니다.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서 7번 경주마 코인을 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9시가 넘어서 경주마 코인을 놓쳤다고 하더라도 주중급상승 코인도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 늦더라도 보내주시고 아니면 다음날 경주마 코인의 시그널이 나오면 그걸로 드리겠습니다. 반드시 7번 경주마 코인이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제가 그냥 7번이라고 보내면 경주마 코인을 받아가는 건지 아닌지 모르니까 7번 경주마 코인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추천 종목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영상 본론으로 들어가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려고 가져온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제가 며칠간 계속 홀딩을 하고 있는 코인이죠. 여러분들은 이 스테이터스 토큰이 왜 가격 상승을 했는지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만약 스테이터스를 여러분들이 홀딩하고 계시다면 어느 정도 정보는 찾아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유튜버들이 이미 알려줬을 수도 있지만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자면 스테이터스가 rebranding하는 걸 나타냄과 동시에 세력이 이 정보를 가지고 가격을 빠르게 끌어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이낸스의 9시 30분에 선물 상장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선물 상장 무슨 의미냐? 결국에 선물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이렇게 끌어올리고 나서 선물 상장에? 그럼 무조건 떨어지니까 숏 포지션 진입해야겠다 라고 전부 다 똑같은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숏 물량이 몰리면서 어쩔 수 없이 가격 하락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구간에서 세력은 계속 받아먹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 지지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여기 올랐다가 내려와주는 물량들 전부 다 받아먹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말한 즉슨 여기서 계속 지지가 나오고 있는 한 계속 세력이 매집 중이기 때문에 한 차례 가격 상승이 나타나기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rebranding 했던 코인 중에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는 거 하나 있으신가요? 저는 당장 바로 기억나는 게 하나 있는데 바로 이캐시입니다. 이캐시. 여러분들 이캐시 예전에 rebranding 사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21년도에서부터 계속 투자를 하신 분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과거의 기사를 가져오면은 10월 3일 rebranding 이캐시라고 나온 게 보이시죠? 이캐시는 rebranding을 했었습니다. 자, 근데 차트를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10월 3일 날부터 하락세가 유지되는 거 보이시죠? 이 코인 시장이라는 게 참 재밌습니다. 이런 거예요. 호재가 소멸됐다라는 겁니다. 호재 소멸. 이전까지는 계속 rebranding 할 거다, rebranding 하고 있다, 이런 내용으로 계속 가격을 끌어올립니다. 이때 rebranding만으로도 가격을 약 300%나 올렸었는데 rebranding이 되고 다시 거래를 시작하자마자 빠르게 가격은 떨어집니다. 이게 바로 호재 소멸에 대한 아주 무서운 표본 같은 건데요. 이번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또한 아직 호재 자체가 남아 있습니다. 이 스테이터스 토큰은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인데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에서는 P2P 형태로 이렇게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네트워크에 발생하는 상호작용, 당사자들 외에는 절대 확인할 수가 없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이 메시지뿐만 아니라 소액 결제 그리고 디지털 자산 거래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rebranding이라는 것 자체가 가져오는 이점이 굉장히 큽니다. 이런 시스템들을 전부 다 크게 보완해서 재출시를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좀 더 실용적인 부분으로 들어온다는 호재 정보가 있다면 더 크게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코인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캐시에서 보셨듯이 스테이터스네트워크 토큰은 최소 100% 이상, 200% 이상은 올라와 줄 수 있습니다. 호재가 소멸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용적인 부분으로 나온다는 호재 뉴스가 하나만 나오더라도 빠르게 세력은 기사를 이용해서 개미들을 털어먹기 시작할 겁니다. 피보나치 상으로도 이 하락 추세 자체가 일봉 기준으로도 아직 0.618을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자, 항상 상승 추세를 가져가는 코인들은 0.618을 넘지 않고 올라가는데요. 이렇게 급상승한 코인들이 다시 하락 추세를 가져가는 경우에는 항상 이렇게 내려옵니다. 0.618 아래로 음봉이 내려오고요. 다음 양봉이 0.5 구간에서 0.382 구간 이상을 뚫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추세가 계속 꺾이게 되죠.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지금 하락 추세가 0.5 구간도 도달하지 않았고요. 아직 홀딩 중이고 조금 물려 있으신 분들은 기다려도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지금 홀딩 중인 상태고요. 앞으로 추가 매수까지 가져가려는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중에 저와 같이 동행 매매를 하실 분들은 7번 스테이터스네트워크 아니면 7번 스트코인이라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브리핑도 해드리고 바로 나오는 호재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더 다양한 투자 인사이트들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 탈출하는 게 좋은지, 언제 추가 매수, 분할 매도 구간을 가져가는 게 좋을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만 간단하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있는 영상의 하단을 보게 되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해서 카카오톡 공식 채널에 들어오셔서 7번 알트코인 혹은 스트코인, 아크, 뭐 솔라나 이런 거 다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구독자 소통방, 뭐 리플 소통방 아니면은 경주마 소통방 이렇게 다 나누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알트코인 소통방으로 안내해 드릴 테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